안녕하십니까. 경희사이버대학교 모바일융합학과 장상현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자 하는 제품은 바로 Rubik's Cube입니다. 기존의 Rubik's Cube 제품은 2x2, 3x3, 4x4 등 조각수가 늘어나는 제품과 또는 원형, 타원형, 길쭉한 탑형 등 비정형 제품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Rubik's Cube 제품에 LED 방식을 도입하고자 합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런 LED 조명을 이용해서 해당 Rubik's Cube의 각 조각들이 다양한 색을 가질 수 있고 그 색들이 섞이는 방식의 제품을 기획해 봤습니다. 또한 블루투스를 내장시켜 스마트폰과 연동될 수 있도록 기획하였습니다. 설명을 하면 방법은 이렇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큐브는 색을 섞고 다시 모두 같은 색으로 맞추는 퍼즐 게임입니다. 제가 모두 맞추지는 않고 특정 모양의 큐브로 맞춰보았습니다. 이렇듯 색을 맞추는 퍼즐 게임의 각 타일들을 LED 방식으로 개발을 해서 색을 섞을 때 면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불빛만 바뀔 수 있도록 색들이 섞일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섞여진 색은 고정이 되고 다 맞추어질 때까지 유지가 됩니다. 모든 면이 같은 색으로 맞춰지면 퍼즐은 종료가 되고 퍼즐이 최초 움직인 시간부터 모두 맞춰진 시간까지의 기록을 큐브 내의 블루투스가 스마트폰으로 전송하여 기록을 보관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렇게 더 많은 사람들이 재미있고 또 즐겁게 큐브를 가지고 놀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목적이며, 또한 대회에서도 이러한 큐브를 통해서 대회에 대한 기록을 빠르고 정확하게 기록할 수 있도록 그리고 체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가 이번 프로젝트를 기획한 목적입니다. 물론 그렇게 개발된 제품은 많은 사람들에게 호기심과 그리고 기존의 퍼즐 Rubik's Cube를 가지고 놀던 사람에게는 새로운 제품으로서 상품으로서의 가치도 충분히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려운 부분은 해당 큐브 안쪽에 배터리를 내장해야 되고, 그리고 또 블루투스를 내장해야 되고, 또 각각의 LED들은 조각조각 떨어져서 자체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야 하는 퍼즐 조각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내부의 어떤 회로 구조라든지 움직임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어떻게 만들겠다는 기획서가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재 소형의 스마트워치라든지 또는 구글 글라스처럼 아주 작은 스마트 기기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기술력이 있다면 저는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큐브, 그리고 각각의 조각들이 LED 빛으로 움직일 수 있는 큐브, 다 맞춰진 큐브에서 블루투스를 통해서 데이터를 스마트폰으로 전송할 수 있는 큐브의 개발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기획했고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